반갑습니다. 지금 무슨 소리가 들리는지 가만히 한번 들어봅시다. 어떤 소리들이 있지요. 이 소리가 어디에서 나와서 어디로 사라집니까? 소리가 있다 없다 하지만 이 소리는 이미 텅 비어 있습니다. 나왔다 사라진다고 하지만 따로 돌아가는 곳이 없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세요. 소리다 하는 어떤 분별하지 않는 가운데 이 소리가 밝게 들리지 않습니까? 소리다, 들린다, 어디로 가나 하는 생각들을 하면 이 소리가 사라집니다. 이 소리만이 아니라 천지가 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여기에 법당이다, 여기에 탁자다 라고 말을 하지만 우리가 이름을 그렇게 부른 것이지 이것이 본래 나는 무엇이다 라고 주장하고 있지 않다는 것이죠. 이 텅 빈 가운데 밝게 드러난 것이 일원이고, 일원은 곧 사은이고, 사은은 천지 만물 모든 것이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무엇이다 하지 않는 그 텅 빈 마음이 이 천지의 본원이라는 얘기입니다. 이 분별 없는 마음이 천지의 주인입니다. 제가 학생 때 저희 스승님께 감정을 받은 일이 있습니다. 제가 어떤 분을 만났는데 어, 그분은 말이 너무 많아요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더니 스승님께서 해주신 말씀이 시비 없는 가운데 시비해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땐 그 말이 쉬운 말인 줄 알았는데 실천을 하려고 하니까 또 잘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일을 하다 보면 좋고 싫고 또 옳고 그르다 하는 시비가 일어나죠. 그런데 좋다 싫다 하는 생각이 일어나기 전에는 어땠습니까? 잘한다 못한다 하는 시비도 없었지요. 그 마음으로 바라볼 때 내가 해야 할 일이 잘 보이고 명확한 판단이 나오는 것입니다. 본래 그 일 자체에는 어떤 시비가 없었어요. 우리가, 우리가 그것을 좋다 싫다라고 붙였을 뿐이지요. 이 분별 없는 가운데 바른 시비를 내면 그 사람이 그 일의 주인이 됩니다. 지금 이 소리, 들리는 소리를 듣는 게 누구입니까? 한번 찾아보세요.
아, 지금 내가 듣고 있다, 누가 듣고 있다라는 시비가 생깁니까? 그런 거 없습니다. 그 본래 없는 그 마음이 주인이 되어 모든 소리를 밝게 알고 있습니다. 그 본래 없는 그 마음을 잡아서 쓰자는 것입니다. 그것이 유무초월의 생사문입니다. 대종사님께서는 그 자리를 있다라고 할 수도 없고 없다라고 할 수도 없는 자리이다. 이 자리를 생각으로 알려고 하지 말고 관조로서 밝게 살펴봐서 깨쳐 얻으라 하셨습니다. 우리 마음이라는 게 따로 하나가 있다 하면 그 마음이라는 거는 있다가 없다가 이게 변화할 텐데 우리 마음이라는 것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있는가 하고 살펴보면 무엇 하나 잡을 수가 없고, 없는가 하고 보면 또 밝게 보고 듣고 압니다. 그래서 텅, 텅 빈과 밝음은 하나입니다. 비어서 밝습니다. 그것이 언제부터 그랬는지 시작도 끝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냥 오직 밝게 알 뿐입니다. 그 아는 마음에는 나와 너를 구분할 수가 없어요. 분별하지 않는 그 자리에 천지가 다 그렇게 밝게 드러나고 그 분별하지 않는 자리가 천지의 주인 되는 자리입니다. 우리가 있다 없다, 나라는 게 있다 없다, 잘한다 못한다, 이런 분별을 하지 않는 가운데 있는 것은 있는 대로, 없는 것은 없는 대로 분명하게 나타내주는 것이 유무초월의 생사문이지요. 잘하는 사람은 잘하는 사람으로, 못하는 사람은 못하는 사람으로 나타내주는 것이 유무초월의 생사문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이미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우리가 이 일원을 채받아서 천지의 주인 되자는 것이 우리의 공부입니다. 그래서 말과 행동에 은혜를 심고 사랑과 자비를 심어서 그렇게 세상을 하나의 세상으로 살아가자는 것입니다. 그것이 일원의 진리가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하나의 그 자리를 알아서 시비를 초월하여 본래 내가 부처고 너도 부처고 이 모든 부처를 잘 모시고 불공해서 모두 함께 행복한 낙원 세상 만드는 공부인 됩시다. 감사합니다.